요즘 날씨가 더워도 너무 덥지 않습니까? 매미도 우는 소리가 말이지요. 아주 정신줄을 놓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맴맴맴 하고 울고 또 끼르르 끼르르 하고 운다고 그렇게 우리는 배워왔고 들어도 보는 건데 무리를 지어 한꺼번에 와르르 울어대니 말이죠. 다른 소리는 온통 다 삼켜버리고 있습니다. 암컷은 울지를 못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울어대는 매미는 모두 다 수컷이라고 하지요. 암컷을 부르는 울음소리라는 말도 하더라고요. 어찌되었건 생존을 위한 몸부림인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산속을 들어와 걷는데 말벌이 여러 마리 보이더라고요. 말벌집이 있나 싶었는데요. 조심해야 됩니다. 꿀벌은 말이지요. 침을 한번 쏘면 끝나는데 말벌은 얼마나 독한지 침을 쏜다는 것보다는 찌르고 뺀다는 말이 맞거든요. 그래서 침을 여러 번 정말 쏴댈 수 있는 거니까 말이지요. 정말 위험합니다. 너무 더운 날씨 탓을 해야 할까요? 어떤 때는 아무것도 아닌 사소한 이기심을 손에서 놓치지 않으려고 침을 여러 번 쏴대는 말벌처럼 발버둥 칠 때도 있으니 말입니다. 조금이라도 괜찮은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게 왜 이리도 힘이 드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어떤 때는 내 자신의 행동거지를 보면서 괜히 화가 날 때도 있다니까요. 좋은 일은 혼자서만 느끼려 할 때도 많으면서 굳은, 굳은 일은 말이지요. 다른 이들과 똑같이 하려 들거나 아니면 조금이라도 적게 해야만이 손해를 덜 보는 것 같고, 정말 무슨 장사하는 것도 아닌데 그럴 때는 나도 어쩔 수 없는 속물이구나 싶고요. 사람이라 그런 거겠지 하고 혼잣말 할 때도 더러 있습니다. 말도 왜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하찮은 이야기일지라도 듣는 누군가에겐 꿀이 될 수도 있지만 제 아무리 귀한 이야기를 건네도 무시하고 흘려버리는 그런 경우도 있으니 말이지요.
간혹 즐겨 쓰는 말이긴 하지만 사람들 사이에는 말이지요. 안 보면 보고 싶은 그런 사람이 왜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런데 말이지요. 안 보고 있는데도 지질이 보기 싫은 그런 사람도 솔직히 있을 수 있다니까요. 날씨도 너무 덥고 그래서 좀 웃어보자고 하는 소리구나 하고요. 그냥 웃자고요. 찜통더위가 심술을 부려도 기지개 한번 크게 펴보시고요. 열심히 인생길 걸어보는 겁니다.